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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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액션. 야, 오늘은 뭐냐, 간식 먹는 이진, 줄여서 간진 갑시다. 가감은 JK.
저는 이러고 먹고 있습니다. 우유.
JK 보조 출연 안 해?
아니요 형, 무슨 소리예요? 이진이 아니야, 입국이에요. 자. <laughs>
아, 내 컨텐츠 맘대로 바꾸지 말라고.
우유는 역시 흔들어 먹어야 맛이지. 응?
응, JK 우유는 역시 흔들어 먹어야 맛이지로 한번 랩 한번 해줘.
우유는 역시 흔들어야 먹어야 맛이죠.
우유는 역시 yeah 요요요 흔들어 먹어요. 이야. <laughs> 됐어.
아, 팔 아파.
Hey JK.
설치다.
어?
난 설치를 할 수 있지. 보이죠 여러분?
아. 한 입?
아니요, 저는 리얼 간식을 먹고 있기 때문에.
니간?
우동 어때요? 뭐 돌려 먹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래? 몰라?
그 막 돌려 먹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막 전자 무슨 내 양말.
야, 맛있는데? 냉우동 먹어봐. 맛있지? 맛있어, 맛없어? 빨리 맛있는 거 빨리 몸으로 한번 표현해줘. 먹자.
이게 진짜 맛있어요. 초콜릿 입술 위에 추. 설마 우동이랑 같이? 형, 우동.
아, 또 JK가 시키니까 해야지. 나 방금 한 3초 고민했어. 이걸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우동과 우동을 아니다.
홈런볼 비슷한 것과
홈런볼 비슷한 것과 우동을 어떤 맛이 날까?
우동 같이 먹으면 이야, 먹어보겠습니다.
되게 달고 단짠의 오리지널이 되지 않을까? 아, 그걸 진짜 하다니. 이야,
우와,
우와, 어때요?
맛있다.
노래 틀어도 상관없죠. 제가
어떤 노래든 다 틀어봐. 형이 분위기에 맞춰서 먹어줄게.
요즘 꽂힌 노래가 있어요.
딱 59초까지만 가능해.
꽂힌 노래가 있는데 뭔지 모르겠어.
형이 분위기에 맞춰서 먹어줄게.
분위기에 맞춰서.
스피디하게 틀어봐.
알았어요. 그러면 지금 일단 1위를 하고 있는 진짜 우나요?
닦았어요. 다음날.
뭐야, 뭔 일이야?
에?
무슨 소리 안 났어?
아무 소리도 안 나는데.
안 났어?
렘모 형이 방금 왔다 갔어.
문이 열려 있었구나.
문 닫고 와야 되겠다. <laughs> 렘모 형이 무슨 소리 안 났어?
RM 그렇지 않아.
렘모 형 있진에 출연하시겠습니까?
렘모 이진 출연?
아니요, 골.
자, 다음 노래.
다음 노래.
다음 노래. 아, 이건 뭔데 이거는?
아니 그 할 때 먹으라고. 제가 요즘 꽂힌 노래는 박경 선배님의 자격지심이라는 곡입니다. 지금 4위를 달리고 있는,
틀어주세요.
뭔가 좋아요.
허리 아프게 틀어주세요.
아! 아! 아!
아닌데.
형 이거 자격지심이라는 노래예요. 남자는 막 여자 때문에 막 힘들어해야 된다고요.
다음 노래. 형 분위기에 맞출 수밖에 안 한다.
그래요? 이거
말 제일 재밌을 만한 걸로 한 번 더 하고 끝내자.
제일 재밌을 만한 거. 진짜 진짜 재밌을 만한 거. 뭐가 있을까요? 형 뭐 좋아해요?
뭐 하고 싶어?
형이 말해. 형이.
아, 안 돼. 오늘 DJ인 너야. 형사 이런 거 나한테 미룬다.
그래, 그럼 이걸로 갑시다.
아, 여기 아니에요. 자, 이제 나옵니다. 이제 나와요. 1, 2, 3, 4.
어떡하라고
다 그때가 없다고 거짓말하라고 더는 못 참겠다고 나도 아플 땐 아프다고 슬플 땐 슬프다고 얼어붙은 심장에 자꾸만 내게로 꽂아지네. 정말로 끝이라고 정말로 괜찮다고 꼭 참고 참았던 눈물이 자꾸 내게로 쏟아지네.